어머니 병원비 내드렸을 뿐인데 세금이 3천만 원이랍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그날 박경수 씨는 세무서를 나서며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치매에 걸린 어머니의 병원비를 대신 낸 것뿐인데 오히려 큰 돈을 날리게 생긴 겁니다. 여러분, 혹시 부모님 병원비나 생활비 도와드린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자녀가 급해서 돈을 입금해줬던 적은요? 그게 그냥 도움이라고 생각하셨다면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단순한 가족 간 금전 지원도 세금 폭탄의 씨앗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2025년부터는 국세청이 AI 기반 현금 흐름 추적 시스템을 도입해서 누가, 언제, 어디에, 얼마를 입금했는지를 전보다 훨씬 정밀하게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999만 원씩 나눠서 입금하는 방식? 이제 오히려 더 위험합니다. 부모님 요양병원비를 내드린 것만으로도 3천만 원에 가까운 증여세 폭탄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걱정 마십시오. 오늘은 30년간 실무에 있었던 제가 가족 간 금전거래가 절대 세금 문제가 되지 않도록 꼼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례를 중심으로 어떤 실수에서 세금이 발생하는지, 어떻게 하면 피할 수 있는지, 그리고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8가지 체크리스트까지 함께 설명드릴 겁니다. 이건 단지 세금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돈을 지키고 가족의 평화를 지키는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수천만 원의 세금 위험을 사전에 막을 수 있는 정보를 명확하고 안전하게 손에 넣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박경자 할머니가 겪은 이야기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일어날 수 있는, 하지만 준비하면 막을 수 있는 일입니다. 경기도 용인에 사는 박경자 할머니, 올해 73입니다. 평생을 시장 좌판에서 떡을 팔며 손가락 마디가 다 틀어질 때까지 일하셨죠. 남편 강윤식 어르신은 몇 년 전부터 치매 증상이 심해졌고 지난해엔 요양병원 입원을 결정해야 했습니다.
병원비는 내가 댈게. 자식들한테는 절대 손 안 벌릴 거야.
경자 할머니는 자식들 몰래 수십 년 모은 적금을 깼습니다. 그걸로 요양병원비 5천만 원을 마련해 남편 통장에 입금하신 거죠. 병원비가 매달 빠져나가도록 자동이체 설정도 했고요. 그때까지만 해도 그게 사랑이고 책임이라고만 생각하셨습니다. 하지만 몇 달 뒤 집으로 국세청 통지서 한 통이 날아왔습니다. 증여세 고지 납부 금액 2,450만 원. 귀하의 남편 계좌에 입금된 금액은 증여로 간주되어 과세 대상으로 판단됨.
증여세? 그게 왜 나한테 붙어요?
경자 할머니는 그 순간 처음으로 가족끼리 주고받은 돈에도 세금이 붙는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가족이라고 해서 예외는 없습니다. 우리 세법은 금전의 무상 이전, 즉 돈을 대가 없이 주는 걸 모두 증여로 간주합니다. 그 대상이 자녀든 부모든 배우자든 모두 포함입니다. 경자 할머니의 경우도 남편 통장으로 5천만 원을 입금했지만 왜 입금했는지, 어떻게 썼는지, 차용 관계인지 어떤 서류도 정당한 흐름도 남아있지 않았던 겁니다. 그러니 국세청 입장에서는 이렇게 보죠. 부인이 남편에게 무상으로 5천만 원을 준 거네. 그러면 증여세 기준을 초과하니 세금을 내세요. 여러분도 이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단지 가족끼리니까 괜찮을 거라는 믿음이 수천만 원의 세금으로 되돌아올 수 있다는 사실을요. 게다가 2025년부터는 국세청이 AI 분석을 통해 현금 흐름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가령 하루에 999만 원씩 쪼개서 입금하는 것도 스미핑으로 간주돼 오히려 더 의심받습니다. 이제는 하루 500만 원 이상 입금 출금도 감시 대상입니다. 경자 할머니처럼 선의로 도운 돈, 그게 증여로 간주되는 세상이 된 겁니다.
엄마, 이게 진짜예요? 아빠 병원비 내셨다가 증여세가 나온다고요?
큰딸 은지 씨는 세무서 고지서를 받아들고 멍해졌습니다. 평소엔 조용하고 꼼꼼한 엄마가 왜 이런 실수를 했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죠.
아니, 나는 그냥 아빠 통장에서 병원비 빠져나가게 하려고 넣은 건데 이게 세금이라니. 나는 돈을 번 것도 아니고 받은 것도 아닌데 말이지.
경자 할머니는 자식들에게 손 안 벌린 걸 자랑스럽게 여겼는데 이게 오히려 가족 전체에게 금전적 부담과 세무 리스크를 떠안기게 된 겁니다. 세무서에서는 이미 판단을 마친 상황이었고 해명하려고 해도 별다른 서류나 증빙이 없으니 소용이 없었습니다. 가족들은 당황했지만 동시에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제는 마음만 가지고는 안 되는 시대라는 거였습니다. 가족끼리 주고받는 돈이라 해도 이제는 철저하게 법적 거래로 남겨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단순한 지원도 증여로 간주돼 10에서 50%의 고율 세금이 부과됩니다. 특히 10년간 자녀에게는 5천만 원까지는 비과세 증여가 가능하지만 그 이상은 과세 대상이 됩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신고를 하지 않으면 과태료와 이자까지 붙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경자 할머니는 차용증 하나 없이 남편 계좌로 한 번에 5천만 원을 입금했고 그 뒤로 병원비가 자동이체로 빠져나가게 한 것이 전부였습니다. 이 상황에서 세무당국은 금전 대여가 아니라 무상증여라고 판단하는 것이 너무도 자연스러운 흐름이었습니다. 실제로 세무조사 담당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즘은 인공지능 분석 시스템이 입출금 내역, 시기, 목적 등을 다 파악합니다. 설명 없이 큰 금액이 오간 거래는 대부분 증여로 추정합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히 노후 세금 문제가 아닙니다. 가족 간 신뢰, 노년의 자존심, 자녀의 재정까지도 무너뜨릴 수 있는 일입니다.
그 돈으로 세금 내느니 차라리 아빠 병원에 더 좋은 간병인을 붙여드릴걸. 은지 씨의 말에 경자 할머니는 말없이 고개를 떨궜습니다. 무언가 잘못된 걸 뒤늦게 알아차린 듯한 표정이었죠. 어머니, 차용증만 있었어도 상황이 달라졌을 겁니다. 세무서에 함께 간 은지 씨가 들은 말이었습니다. 그제야 경자 할머니는 차용증이라는 단어의 무게를 실감하셨습니다. 내가 돈 빌려준 것도 아니고 그냥 준 건데 차용증이라니. 하지만 요즘 세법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돈을 입금한 사람이 돌려받을 의사와 근거를 남기지 않으면 그건 결국 증여로 보겠다는 게 원칙입니다. 그날 이후 가족들은 세무사 사무실을 찾아가 자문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실무자에게 들은 첫마디는 명확했습니다. 금전거래는 반드시 흐름과 의도를 남겨야 합니다. 전문가가 강조한 세 가지 핵심은 이렇습니다. 1. 차용증 작성. 돈을 빌렸다는 근거를 자필로 작성하고 금액, 이자율, 상환기한까지 명시해야 합니다. 2. 거래 흐름 만들기. 실제로 이자와 원금을 매달 송금하고 이자 상환 등의 메모를 남겨야 신뢰가 생깁니다. 3. 증빙 보관. 계좌 내역, 문자, 병원비 영수증 등 관련 자료를 최소 5년 보관해야 세무조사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만 제대로 했어도 경자 할머니는 세금 폭탄을 피할 수 있었던 겁니다. 전문가는 한 가지 사례를 소개해줬습니다. 부산에 사는 진미선 씨는 몇 년 전 아들에게 사업 자금 1억 원을 빌려줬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아주 철저히 준비했죠. 공증받은 차용증, 정기적 이자 상환, 송금 메모에 5월 이자 등 용도 기재, 계약서, 문자 기록, 계좌 이체 내역까지 전부 보관. 그 결과 세무조사 대상이 되었을 때도 이건 증여가 아니라 정상적인 금전 대여다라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요. 마음만 전달해서는 안 되는 세상이에요. 지금은 문서가 마음을 대신 설명해주는 시대입니다. 전문가의 이 말이 경자 할머니의 마음에 콕 박혔습니다. 나는 그냥 남편한테 도와주려고 한 건데 그 순수했던 마음을 이제는 법적으로도 표현해줘야 하는 시대가 된 것이죠. 그날 이후 경자 할머니는 자녀들과 함께 금전 거래 전에는 반드시 차용증을 작성하고 돈을 직접 줄 때도 계좌 이체, 거래 메모를 꼼꼼히 남기기로 했습니다. 이제는 내 돈 쓰는 것도 공부해야 하는 시대구나. 그분의 작지만 중요한 깨달음이 여러분께도 꼭 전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아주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수천만 원의 세금 부담을 미리 막을 수 있는 행동 지침서입니다. 실제로 제가 세무공무원으로 일할 때 정말 몰라서 그랬습니다라며 눈물 흘리시는 어르신들을 수도 없이 봐왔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몰랐다는 이유로 세금이 면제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바로 아래 사항을 꼭 기억하고 실천해 주셔야 합니다. 세금 폭탄을 피하는 8가지 체크리스트. 1. 금전거래는 무조건 계좌이체로 해야 합니다. 현금으로 주면 절대로 입증이 되지 않습니다. 누구에게 줬는지, 왜 줬는지, 언제 얼마를 줬는지 모든 게 빠져버리고 그럼 무조건 증여로 간주됩니다. 2. 이체 메모에 용도를 꼭 적으셔야 합니다. 5월 병원비, 6월 교육비, 7월 생활비. 이렇게 간단하게라도 이체할 때마다 메모를 남겨야 나중에 출처와 목적이 설명됩니다. 3. 차용증은 꼭 작성하세요. 구체적으로 써야 합니다. 금액, 이자율 통상 3.5% 이상, 상환 날짜, 서명, 주소, 연락처. 가능하면 동사무소나 법무사 통해 공증까지 받으시면 더 좋습니다. 4. 실제로 이자와 원금을 갚는 흐름을 만들어야 합니다. 차용증만 써놓고 돈을 갚지 않으면 무의미합니다. 매달 일정 금액을 이자 상환으로 송금하고 한 번이라도 원금 일부 상환을 해두면 훨씬 강력한 증빙이 됩니다. 5. 의료비나 교육비는 반드시 직접 결제하세요. 예를 들어 자녀 등록금을 내줄 땐 자녀 통장에 돈을 넣는 게 아니라 학교 계좌로 직접 송금해야 증여가 아닙니다. 병원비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님 통장이 아니라 병원으로 바로 결제해야 합니다. 6. 하루에 500만 원 이상 현금 인출은 피하세요. 2025년부터는 500만 원 넘는 현금 입출금도 국세청 감시 대상입니다. 특히 999만 원씩 쪼개기는 AI가 가장 민감하게 잡아냅니다. 이건 이제 스미핑으로 간주돼 오히려 더 위험합니다. 7. 비과세 증여 한도라도 꼭 신고하세요. 자녀에게 10년간 5천만 원까지는 증여세가 없지만 무조건 신고는 해야 합니다. 신고를 안 하면 향후 합산돼 더 큰 세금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8. 관련 서류는 최소 5년 이상 보관해야 합니다. 통장 거래 내역, 문자 카톡 내용, 진단서, 병원비 영수증, 차용증, 이체 영수증. 세무조사에서 증빙을 요구할 때 없으면 무조건 불리해집니다. 이 8가지를 생활 습관처럼 기억해 두시면 어떤 상황에서도 당당하게 대응하실 수 있습니다. 돈보다 더 무서운 건 후회입니다. 경자 할머니는 말했습니다. 돈이 아까운 게 아니라 내가 모른 채로 가족을 곤란하게 만들었다는 게 더 미안하지. 가족 간 금전거래는 참 복잡합니다. 그 안에는 사랑도 있고 신뢰도 있고 때로는 책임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시대엔 그 모든 마음을 서류와 흐름으로 표현해야만 국세청도 세법도 인정해줍니다. 이제는 순수한 마음만으로는 지킬 수 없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준비된 마음이 진짜 가족을 지키는 길이 되었습니다. 경자 할머니는 이후로도 남편 병원비를 계속 부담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방식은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병원비는 직접 병원 계좌로 입금했고, 간병인 비용은 카드로 결제하고 영수증을 모았고, 자녀들과도 거래가 생기면 반드시 이체 메모를 남겼습니다. 큰돈이 오갈 땐 차용증을 쓰고 공증도 받았습니다. 그 결과 이후 국세청의 검토에서도 어떠한 문제 없이 인정받을 수 있었고, 자녀들도 안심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아오면서 가족을 위해 참 많은 걸 해왔습니다. 자녀의 학비, 부모의 병원비, 형제의 생활비. 하지만 한 가지 잊지 마셔야 합니다. 그 마음이 누군가에겐 증여로 보일 수 있다는 사실을요. 사랑이 오해받지 않도록, 책임이 세금으로 돌아오지 않도록 이제는 나와 가족을 지키기 위한 지혜가 필요합니다. 나는 괜찮겠지라는 마음보다 혹시 모르니까 준비해두자는 태도가 우리 노후의 안전을 지켜줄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신 지금 이제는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계시면 안 됩니다. 작은 금액이라도 가족과 거래가 생기면 계좌이체, 차용증, 용도 기록 꼭 실천하세요. 그게 수천만 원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보험입니다. 그리고 가족 모두가 서로를 보호해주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습니까? 그저 병원비를 내드린 것뿐인데 세금 고지서가 날아오고 당황스러워하는 어르신들의 이야기는 결코 남의 일이 아닙니다. 이제는 가족끼리니까 괜찮겠지라는 생각으로는 재산도 지키기 어렵고 마음도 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금전거래는 무조건 흐름과 증빙이 있어야 하고 이체 메모 하나, 차용증 한 장이 수천만 원을 막아주는 든든한 방패가 되어줍니다. 우리 시니어 세대는 평생을 아끼고 모으며 살아오셨습니다. 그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이제는 세상 변화에 맞춰 우리도 조금씩 방식과 습관을 바꿔야 할 때입니다. 한 번만 준비하면 됩니다. 차용증 양식 하나 만들어두고 가족들과 상의해 보십시오. 큰 돈이 오가지 않더라도 미리미리 메모하고 기록하는 습관이 가장 좋은 대비책이 되어줄 겁니다. 그리고 꼭 자녀분들과도 공유해주세요. 젊은 세대도 잘 모르고 넘어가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부모님의 경험이 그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는 단지 돈을 주는 시대가 아니라 지혜롭게 주고받는 시대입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과 정성이 오해받지 않도록 법적으로도 준비해 두신다면 그 마음은 더 단단해지고 가족 간의 신뢰도 깊어질 것입니다. 혹시라도 오늘 보신 내용 중 헷갈리는 부분이 있다면 영상 아래 댓글에 질문 남겨주세요. 제가 도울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 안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 그리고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 채널은 시니어 여러분의 노후를 더 안전하고 지혜롭게 만들어드릴 수 있도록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검증된 생활 정보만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저에게는 더 많은 분께 도움을 드릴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상속세 줄이는 법, 간병비 대비법, 노후 금융 사기 피하는 요령 같은 중요한 정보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알림 설정도 꼭 잊지 마세요. 오늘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마음 편한 하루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